안녕하세요. 앱톡의 말랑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앱은 깊어가는 가을, 감수성마저 풍부해지는 요즘, 문화생활을 즐기는데 톡톡히 도움을 줄 Let's Go Party입니다. 자, 우선 지역부터 선정해 볼게요. 서울, 경기, 강원, 충청 등 전국적으로 원하는 지역을 선택해서 가까운 곳이나 가고 싶은 곳에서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은 원하는 공연을 선택합니다. 역시 뮤지컬, 연극, 오페라 등 다양한 장르의 공연들이 있고요. 그중 하나를 선택합니다. 다양한 공연들이 와르르 올라옵니다. 원하는 공연을 선택. 페이지가 열리면 전화번호, 주소, 홈페이지 등의 정보를 볼 수 있고 더욱 자세한 사항을 알고 싶을 경우 살짝 터치만 해주면 상세한 내용을 알 수 있으실 거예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연극이나 뮤지컬을 많이 보는 편인데요. 이 앱에서 검색해보니까 컴퓨터를 할 수 없을 때에도 빨리 찾을 수 있고 공연 문화를 즐기는데 더없이 편리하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앱에서는 현재 진행 중인 공연뿐만이 아니라 예정되어 있는 공연도 미리 알 수 있어서 더욱더 풍부한 공연 문화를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. 깊어가는 가을, 연인들과 친구들과 공연 문화 즐겨보시면서 문화인으로 거듭나 보시는 건 어떨까요? 이상 앱톡의 말랑이었습니다.